저는 지금 글로벌로 활발히 애터미 비즈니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달 전 서울을 출발하여 튀르키예, 아제르바이잔, 이탈리아, 영국, 독일, 라트비아, 그리고 어, 에스토니아, 핀란드, 리투아니아, 폴란드, 그리스를 사십오 일 일정으로 순회하였습니다. 글로벌 회원들의 성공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느꼈고 용기 있는 도전을 보고 왔습니다. 또한 일과 여행이 삶의 일상이 되고 보고 듣고 느끼며 배우고 생각하는 문화가 있는 삶을 누리고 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이런 삶을 꿈꾸시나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애터미에서 성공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는 무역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십 년 전 저희 바이어가 애터미 제품을 구매하고, 어, 구매하고 싶다는 요청으로, 어, 애터미, 애터미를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와이프인 탈리아 크라운마스터는 애터미 비전을 단번에 알아봤습니다. 그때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 때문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다른 사람에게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피해를 주고 손해를 입힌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와이프는 애터미 치약 칫솔을 사용하면서 애터미는 다르다고, 애터미는 그렇지 않다고 계속해서 애터미를 알아봤으면 좋겠다고 이 년 동안 저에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는 컴퓨터 앞에 앉아서 애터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박한길 회장님 강의를 듣다 보니 날을 새고 아침이 되는지도 모르고 몰입을 했었습니다. 이때 애터미를 하겠다고 결심한 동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경영 철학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소중히 여기면서 겸손히 섬기는 마음으로 회원 한 분 한 분의 성공을 위하는 경영 철학에 매료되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제품 철학입니다. 가격은 대중적이지만 품질을 최우선으로 추구하면서 글로벌 소싱, 글로벌 세일즈가 전략적으로 실행되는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글로벌로 계속 성장해 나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현재는 한국을 포함해서 이십칠 개 법인이 설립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런 회사라면 내 삶, 내 인생의 꿈과 목표를 이룰 수 있겠다고 확신이 들어서 애터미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팔 년 전 회원가입을 하였습니다.
오늘처럼 회사가 주관하는 교육 시스템인 석세스 아카데미에 빠지지 않고 참석하면서 애터미에 대해 계속해서 학습을 하였습니다. 이때 다이어리 네 권을 꽉 채울 정도로 필기를 했었습니다. 또한 네트워크 마케팅에 관련된 책을 다 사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돈을 어떻게 버는지, 얼마를 버는지 확실하게 알기 위해서 매일매일, 심지어는 화장실에서도 이렇게 일을 보면서 마케팅 플랜을 공부를 했습니다. 진짜 화장실에서는 집중도 잘 되었습니다. 회원 가입 후에는 일 년 동안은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한 달에 두 번 후원수당 약 십삼만 원을 받는 정도였습니다. 그렇지만 애터미에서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합리적 이유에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첫째, 애터미는 매몰 비용, sunk cost가 없습니다. 내가 투자하는 비용이었기 때문에 회수할 비용도 없고 손해볼 일도 없다는 것입니다. 회원 가입비나 진입비, 월간 유지비 등이 없습니다. 또한 인터넷 쇼핑몰을 무료로 분양해 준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대중명품의 제품 철학과 회사가 주관하는 교육 시스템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균형 잡힌 정의로운 마케팅 플랜이 있기 때문입니다. 애터미 마케팅 플랜은 바이너리 방식으로 글로벌 무한단계로 이어지면서 공유 마케팅이라는 것입니다. 상한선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정상에서 만날 수 있고 회원번호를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 년 이상 가는 이 비즈니스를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일즈 마스터가 되고부터는 저희 아내와 함께 글로벌로 나가서 애터미를 알리고 많은 회원들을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는 가장 싼 이코노미 비행기 티켓으로 해외를 다녔습니다. 파트너 회원과 함께 시베리아 횡단 열차를 타고 때로는 도시에서 도시로 이동하는 차 안에서 미팅을 했던 일도 있습니다. 달리아 크라운 마스터가 호텔이든 레스토랑이든 지하철이든 어디나 애터미를 알렸습니다. 정말 열정적으로 했습니다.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저희 아내와 함께 했기 때문에 그 힘든 순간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파트너들은 아라비카 커피, 비타민씨, 핸드크림, 화장품 등을 가지고 다니면서 애터미 제품의 우수성을 알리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아, 애터미를 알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을 하자 저희 파트너가 이렇게 어, 자켓을 열면서 짜잔 하면서 이렇게 어, 비타민, 아니 아라비카 커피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 옆에 있던 회원이 우리도 이렇게 샘플을 가지고 다녀요 하면서 보여줬습니다.
여러분, 저는 전 세계로 통하는 애터미 제품의 힘을 느꼈습니다. 제품을 써보고 만족하는 사람들로 멤버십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사업을 위해서 강제로 공유하는 것이 아니고 소비자들이 자발적 재구매를 하는 이 제품의 이력입니다. 애터미 제품과 교육 시스템 덕분에, 그리고 함께한 파트너 회원들 덕분에 저는 사 년 팔 개월 만에 연봉 사억 이상을 받는 크라운 클럽, 크라운 클럽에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종합소득세 신고 금액으로 육억 팔천여만 원이 나왔습니다. 팔 년 전 처음 석세스 아카데미에 참석하여 인생 시나리오에 적었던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세계 삼 대 박물관 관람입니다. 저는 애터미를 통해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있는 에르미타지 박물관, 프랑스 파리에 있는 루브르 박물관, 그리고 영국 런던에 있는 영국 박물관을 모두 관람하였습니다. 문화가 있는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화려하고 아름다운 병상복제가 되어 몽상, 어, 백조가 되어 창공을 훨훨 나르면서 전 세계로 꿈을 펼치는 애터미 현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애터미와 함께 꿈을 펼치겠습니까? 정말로요? 네, 애터미라는 회사에 대해서 제대로 학습해두면 글로벌 어느 나라 어느 도시를 가든 똑같은 말을 하기 때문에 사업이 정말 쉽다는 것입니다. 오늘 왜 나는 애터미에서 성공을 해야 하는지 확실한 동기와 성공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확실하게 정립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글로벌 애터미 여러분, 글로벌로 계속 성장해가고 있는 애터미를 통하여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인생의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나도 할 수 있다는 성공의 기회를 꼭 잡아서 확신과 자신감을 갖고 성공 에너지 열정 에너지로 여러분이 이루고자 하는 꿈과 목표를 성취하시길 바랍니다. 귀중한 시간을 내주시어 애터미에서 성공의 기회를 선택받으신 소중하고 귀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가 먼저 우리는 할 수 있다라고 선창을 하면 여러분은 이루고자 하는 그 성공의 크기만큼 우렁차고 크게 아자 아자 아자라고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우리는 할 수 있다! 네, 감사합니다.